야, 야 이거 뭐야? 뽀구미 인성. 뭐야? 아, 나 잠깐만. 나 타이레놀이 필요할 것 같아. 뽀구미님은 화가 왜 이렇게 많나요? 참을성이 없어서 그런 것 같네. 얘는 지금 너 내가 신고한다! 아니 지가 뭔데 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. 사실인 것처럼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자, 여러분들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? 요즘에 구미가 인기가 너무 많아졌죠? 그래서 네이버에다가 뽀구미를 검색하면은 어떤 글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 일단은 지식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게시글이에요. 뽀구미에 대해. 안녕하세요. 뽀구미가 너무 좋아서 입덕을 했는데 뽀구미 영상 좀 꼭 봐야 하는 영상, 재밌던 영상 추천해주세요. 아, 요건 나무위키 이렇게 있고 한번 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댓글. 금방 질려요는 뭐야? 어? 아니 지가 뭔데 나를 금방 질린대. 이런 씨. 뭐가 금방 질려? 나 되게 볼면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이야. 어, 재수탱. 뽀구미 그녀는 누구인가? 안녕하세요. 제가 최근에 뽀구미님 방송에 입덕해서 뽀구미한테 궁금한 게 많은데 몇 가지 질문 드릴게요. 구멍에 오백 원짜리 동전도 이딴 걸 왜 질문하지 지금? 근데? 너 이거 뭐 하는 앤데 지식인에다가 이런 걸 물어봐! 이런 걸 답변을 달아주는 인간들이 있어. 이거 다 죽여야 돼. 어? 뭐, 자, 야! 야! 얘 뭐 하는 거야? 아니 무슨 내 목에 지금 바이러스라도 살고 있는 것처럼 구멍에 오 원짜리 저금통으로 사용하고 있어. <laughs> 이딴 건 읽지 않아요. 이거 다 개 쌉소리만 있네. 망둥어 해양생물 해시태그를 네가 뭔데 왜 하해? 왜 지식인 애들 왜 이러는 거야? 죽여버리고 싶어요. 남친이 뽀구미 사진을 너무 보내요. 남친이 문자할 때마다 뽀구미 사진을 보내는데 너무 킹받아요. 도와주세요. 조지고 싶어요. 작년에 올라온 게시글이네? <laughs> 정상수님 사진 역으로. 너 왜 여친이랑 문자할 때 내 사진을 왜 보내 임마! 여자친구랑 연락할 때는 그냥 여자친구한테 집중을 해! 너도 이거 이거 <laughs> 왜 조지고 싶다는 게 나를 조지고 싶다는 것 같아. 역캠 뽀구미님 국적. 안녕하세요. 방송하시는 뽀구미님 한국인 맞아요? <laughs> 아! 뭔 소리냐 이게? 동해 출신입니다. 남해입니다. 아 지겨워. 남해로 알고 있었는데 서해였군요. 염 들 천병들을 떨고 자빠져 있다. 야, 야 이거 뭐야? 뽀구미 인성. 뭐야? 아, 나 잠깐만. 나 타이레놀이 필요할 것 같아. 뽀구미님은 화가 왜 이렇게 많나요? 참을성이 없어서 그런 것 같네. 얘는 지금 너 내가 신고한다! 아니 지가 뭔데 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. 사실인 것처럼. 뽀구미님 미쉐린 광고 모델 맞나요? 유튜브에 쳐보니까 뽀구미 미쉐린 광고 영상 그런 거 나오던데 콜라보한 거 맞나요? <laughs> 목주름 일부러 안 없애는 거 보면 맞는 거. 야, 내가 이 목주름을 일부러 안 없애는 게 아니야. 이십사 년 동안 나랑 같이 살던 애야. 안 없어져요. 아니 지가 뭔데? 뽀구미 언니 티비에 나왔나요? 아 지금 지식인에 제대로 된 내용이 하나도 없잖아. 뽀구미님이랑 뽀구미님이랑 사귀는 법 뭔가요? 요즘 뽀구미님이 너무 좋아 미치겠어요. 뽀구미님은 무엇을 좋아할까요? 아, 제가 정신상태가 이상하네요. <laughs> 아, 그치. 그럴 리가 없지. 아, 시청자가 나를 사귀고 싶어 할 리가 없잖아. <laughs> 괜찮아, 상처받지 마. <laughs> 고백하면 되긴 하지만 취향이 독특하시네요. <laughs> 네가 뭔데 고백하면 된대! 나 고백 되게 많이 받아서 안 될걸? 고백해도 내가 안 사, 안 사귀어줄 거야. 뽀구미님 칠십오 에이. 영상에서 시청자분들이 도네로 칠십오 에이라고 하시는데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그 이게 칠십오 에이가 뭐냐면은 아, 아 있어? 그런 게 있어. 응, 조, 조용히 해. 잠깐만요. 조금만 울, 울어도 되나요? 트위치 스트리머 뽀구미 왜 이리 예쁘죠? 방송에서 봤는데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예쁩니다. 정말로 그렇게 생각한다고요? 그럼 여기로 연락을 하지 말라 했다. 이거 자꾸 왜 이거를 왜 이거 너무 많아. 내 생방송 채팅에다가도 허구한 날 정신병원 연락처를 왜 이렇게 많이 남겨놔. 이거 하면은 도배여서 강퇴당한단 말이야. 십 분 강퇴당하는데 이거를 왜 굳이 해가지고. 유튜버 뽀구미 트랜스젠더예요? <laughs> 아! 아! 이런 거 좀 질문 좀 하지 마! 긴가민가하네요. 궁금해서 잠이 안 와요. 죽어, 잠이 안 오면. 사람 찾아주세요. 약간 망둥어같이 생기셨었는데 다른 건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리고 역캠이셨어요. 아! 아니 어떻게 작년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 거야. 이거 친구가 선 넘은 거 맞죠? 제가 눈화장한 거 보내줬더니 진지하게 나 너같이 망둥어처럼 생긴 애 처음 봄이라고 보냈는데 기분 나쁘네요. 이거 장난도 선 넘은 거 아닌가요? 이십일 년 오월? 근데 잠깐만, 이거 다 괜찮은데 이 게시글이 왜 뽀구미를 검색했을 때 나오는 거야? 이 작성자 지금 내 얘기 하나도 안 꺼냈는데 이게 왜 뽀구미를 검색하니까 나오는 거야 이게 지금? 작년 오월인데 이게 왜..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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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아니 나 왜? 내가 뭐 어때서 <laughs> 여기 아! 은지야 보고 싶어. 너와 함께한 시간이 다시 머릿속에 떠오른다. 내가 너한테 뽀구미라고 했던 거 정말 미안해. 나도 기분 나빠. 난 지금 지식인에 이런 글이 올라오는 게 너무 기분 나빠요. 아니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다 미쳐 돌아가나 봐. 지식인에서 왜 이러는 거야. 이거 지금 여기 투게더 있는 것 같아. 언제야 이거 이브잖아. 크리스마스 이브. 나 노방종하고 있을 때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왜 여기 이런 개뻘글을 써놨어? 유튜브 볼만한 영상 추천해주세요. 유튜브 검색하면 뽀구미 나오는데 재미있습니다. 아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. 개웃기게 생김? 저 얼굴로 막 웃기는 사람 아니에요? 입담으로 웃기는 사람이에요. 이 벌레 이름 뭔가요? 저 대가리 달린 이상한 말벌 같은 벌레 종 이름이 뭔가요? 우리 이쁜 뽀구미님은 그냥 캡처하다가 같이 찍힌 겁니다. 비꼬는 거 아니면 어쨌든 알려주세요.
너무 기분 나쁜데? <laughs> 너무 기분 나쁜데요? 여기 이렇게 잘라서 올리면 되잖아. 들을 하고 있구만. 나 예쁘잖아 스트리머를 알아보자. 요거는 지식인은 아닌데 한번 블로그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것 몇 개 한번 볼게요. 이번에 진짜 웃긴 스트리머를 알게 돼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. 혹시 뽀구미 나 예쁘잖아 아시나요? 솔직히 처음 봤을 때는 <laughs> 이 사람은 뭐야 이상한 사람이냐? 와 미쳤다. 아 근데 예쁘잖아 처음 떴을 때 약간 여론이 어땠는 줄 알아? 뭐야 이 사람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이야 왜 이래? 약간 다 진짜로 이런 반응이었거든? 근데 일주일 지나더니 나 이거 왜 계속 보고 있지? 나 왜 이거 안 멈추고 <laughs> 계속 보고 있냐 이러면서 사람들이 점점 중독 증세를 겪고 계시는 거야 다들. 겨드랑이 냄새 아니라고 나! 아니 아무리 그래도 나를 왜 자꾸 겨드랑이 냄새에 비유를 해? 겨드랑이 냄새는 너무 더럽잖아. 야 누가 항문 냄새래. 발톱 냄새 아니야. 더러운 추잡스러운 소리 하지 마. 뽀드랑이라고 <laughs> 뽀드랑이라고 부르지 마세요. 볼 거 없나? 뉴스는 왜 뜬 거야 지금? 시청자의 고양이 그림 눈에 보고 동공지진 온 트위치 여캠들. 아니 이게 근데 기사 날 일이야? 한편 마젠타는 이십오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 중인 트위치 인기 스트리머다. 근데 왜 나는 왜 설명이 없어요? 나도 셀카 올려주고 설명해. 합기합동방송을 진행한 뽀구미 역시 트위치 스트리머다. 그는 현재 팔로워 이 점 오만 명을 보유하고 있다. 뭔 소리야? 십사만 명이야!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그거 왜 젠타 언니만 올려놔? 나도 올려줘야지. 아니 같이 나왔는데 왜 한 명만 올려주고 내 셀카는 왜 안 올려줘? 나 듣보잡이라고? 아니 나 듣보잡 아닌데. 인스타 릴스 나 오백만에 나온 사람이야. 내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데 나 듣보잡 아니야. 나도 유명한데. 어, 이거 기자 신고할. 왜 지식인을 보는데 투게더를 보는 것 같았는지는 잘 모르겠었지만 어쨌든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. 유바!